네, 안녕하십니까. 생존코딩입니다. 어, 제가 직장인이다 보니까 좀 바빴어요. 그리고 시간 나면 쓸데없는 뻘짓거리 하드웨어 쪽에 영상을 좀 찍다 보니까 네, 자바스크립트 강의를 네, 한 주 동안 못했네요. 음, 다시 이제 다시 자바스크립트 강의 한번 해볼까 해요. 우선 오늘은, 오늘의 내용은 뭐냐면 이제 드디어 이제 제 십오 강, 자바스크립트 십오 강 맞죠? 제가 십사 강이었던 것 같은데, 그죠? 제 십오 강 생존코딩, 네, 생존코딩 자바스크립트, 네, 강좌 제십오 강, 음, 드디어 예, 여러분 함수 하겠습니다. 어, 함수, 네, 일단 스크립트 열어놓고 코딩을 할 수 있는 상태를 일단 만들어 놓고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스크립트 열었죠. 어, 여러분 함수입니다. 함수. 음, 함수를 설명하려면 우선 여러분 설명을 제가 조금 해야 하는데 그림판을 좀 열고 얘기를 한번 해보죠. 음, 함수. 자, 함수입니다, 여러분. 함수. 함수를 영어로 이제 굳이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에서 이걸 이제 function이라고 하죠. 음. 그런데 이 함수라는 의미를 음, 오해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세요. 특히 프로그램 하시면서도 여러분 사실 함수는 학교 다닐 때 배우셨어요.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요즘도 그런가? 우리가 제 학교 초등학교 때, 저희 이제 국민학교죠. 네, 저 이제 국민학교 세대인데 어쨌든 초등학교 다닐 때 왜 더학, 뭐 요즘은 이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정도는 뭐 요즘은 학교 가기 전에 다 입학하기 한다고 합니다만, 저희 때 어떤 그림이 하나 있었냐면 예를 들면 이런 게 하나 있었었어요. 요렇게 생겨서 요렇게 그려놓고 요렇게 요렇게 그려놓고 여기다가 더하기 사 뭐 이렇게 적어놓고, 네, 빨간색 꼭 끌게요. 요 안에다 예를 들면 뭐 삼을 넣었다 하면 여기 얼마가 나오게 하면 칠. 그러니까 요 그림 있는 요 모양 있는 요 모양을 우리가 그려놓고 요 안에 어떤 물건을 넣으면, 그래서 예를 들면 사과를 세 개 넣었어. 여러분 사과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려서 사과 세 개를 요렇게 해서 넣으면 사과가 몇 개가 나온다? 그렇죠. 일곱 개가 나온다. 음. 오, 신기하다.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그죠? 음. 예를 들면 삼천 원 넣으면 칠천 원 나오고 얼마나 좋아. 아유, 여러분들 이런 거 갖고 싶으시죠? 여러분, 함수, function입니다. Function의 원래 뜻은 기능이죠. 기능. 사진 찾아보면 계신지 모르겠는데 이걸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함수라고 하는 걸 이렇게, 이렇게 생각, 편해요. 실제로. 어떻게 보면 내가 어디서 도깨비 박스를 하나 얻었어. 이런 도깨비 박스죠. 뭐 도깨비 박스 하나 얻었어요. 어떤 도깨비 박스는 이렇게 생긴 박스가 하나 있는데 요 안에 구멍이 하나 있어. 요로 뭘 밀어 넣어. 그리고 여기 나오는 구멍이 있어서 이렇게 나올 거야.
그래서 여기다가 예를 들면 내가 백 원을 넣으면 진짜 천 원이 돼서 나오는 거야. 이런, 이런, 이, 이런 박스를 하나 내가 여기서 구했다 치죠. 도깨비 나라에서는 가능한 얘기겠지만 어쨌든 음. 그럼 여러분 이건 뭐 하는 거예요? 뭐, 이거 뭐 하는 박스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백 원을 넣으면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모르겠어. 관심도 없어. 이 안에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몰라. 관심 없어. 하여튼 천 원이 나와. 음, 이런 박스가 있어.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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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데 여러분, 이거는 뭐냐면 이 박스를 사용하는 사용자는, 그죠? 이 박스를 사용하는 사용자는 이 안에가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지 관심 없습니다. 뭐만 관심 있죠? 그렇습니다. 백 원을 넣으면 천 원이 나온대. 우와, 씨, 이런 박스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음, 이런 박스를 누군가는 제작을 했을 거예요. 누군가는 제작을 했다는 거죠. 어, 이런 제작자가 있을 거고, 야, 이런 거 하나 만들면 대박이겠다, 그죠? 어쨌든 이런 제작자는 이런 박스를 만들어서 판매를 할 것이고, 음, 예를 하나 들어보죠. 자, 세차장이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립니다. 여기가 입구입니다. 제가 여기가 세차차 입구고, 여기 요렇게 차를 여기다 어, 차를 올려주면, 차를 올리면, 물론 여러분 세, 저기 어디지? 주유소 같은 데 가면 여러분 이렇게 차가 생겼고 이렇게 들어가면 안에 타고 계시죠? 나올 때 되면 차가 세차가 돼서 여기로 나올 거예요. 요걸 우리가 이제 뭐 자동 세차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차가 들어가서 어떻게 세차가 되는지는 물론 관심이 있죠. 타고 있으면. 제 말은 그게 아니고 어쨌든 세차가 돼서 나오는데 요 자동 세차가 되어지는 요 공간을 누군가는 만든다는 거죠. 제작한다는 거죠. 음. 음. 이걸, 이런 걸 만드는 걸 이제 제작자라고 부르는 거잖아요. 컴퓨터 프로그램에서 함수는 뭐냐면 이런 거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제가 여기다 백 원을 넣으면 천 원이 나온대요. 우와, 좋다. 어. 그럼 이런 걸 누가 만들었어요? 이 만드는 거죠. 그럼 이게 뭐 하는 박스냐면 어쨌든 뭔가를 여면 열 배가 돼서 나오는 걸 만든 거예요. 그죠? 어. 세차장, 차가 들어가면 깨끗하게 세차가 돼서 밖으로 나올 거예요. 응. 마찬가지죠, 여러분. 우리가 컴퓨터 프로그램이라는 걸 짜면, 컴퓨터 프로그램이라는 걸 하게 되면, 음, 하게 되면, 반복, 우리가 for도 배웠지만 반복되는 게 있지만, 이렇게 어떤 특정 기능, 특정 기능, 특정 기능을 가진 어떠한 박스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박스가 필요할 때가. 예를 들어 보죠. 우리가 지금 성적 가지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어떤 학생의 국어 점수, 수학 점수, 영어 점수 세 과목의 점수를 이 박스에 저 넣으면, 이 박스에 넣으면, 박스에 넣으면 뭐가 나온다? 여기서 어 결과. 어떤 결과? 어 평균과 합계가 구해져 나온다. 아, 물론 여러분 꼴랑 세 과목 쳤는데 뭐 점수 그냥 하면 되지. 그러나 어쨌든 이런 박스를 내가 하나 만든다. 그럼 뭐 이런 걸 만들면 뭐가 좋아요? 그렇죠. 어떤 세 과목 국어, 수학, 영어. 주황색 쓸까요? 국어, 수학, 영어 세 과목의 점수를 어떤 학생이 한 명만 시험 친 게 아니고 한 백 명 중 쳤어. 그죠? 그럼 이렇게 백 명 중 친 학생의 점수를 여기다 계속 넣으면 백 명의 점수에 대한 학, 평균과 합계가 쭉 구해져서 나온다는 거야. 응. 이런 박스를 하나 만들고 싶은 거죠. 프로그램에서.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어떤 특정 기능, 이걸 여러분 우리가 이제 자바 웹, 특히 웹 프로그램 하시는 분들이나 일반적으로 사무 업무 프로그램 짜신 분들은 이런 박스 안에 들어있는 내용을 주로 우리가 이제 업무라고 부르죠. 음. <coughs> 죄송합니다. 제가 잠시 여러분 어, 물을 한 잔 좀 마시고, 네, 물을 한 모금 마셨습니다. 갑자기 목이 메네. 뭐 슬픈 일이 있나? 자, 어쨌든 이런 박스를 하나 만들자는 거죠. 즉 컴퓨터 프로그래밍에서 우리가 이런 거예요. 어떤 특정 목적의 기능을 가진 박스가 필요한 거예요. 음, 프로그램에서. 예를 들면 어떤 값을 넣으면 어떤 값을 넣으면 이 값에 대한 뭐 아까 방금 말씀드렸듯이 값 뭐다고? 어떤 특정 학생 국어, 수학, 영어의 점수를 넣으면 아니 아니 이 학생이 시험을 쭉 쳐서 일곱 과목을 쳤어. 어떤 학생은 뭐 여덟 과목을 쳤어. 어떤 학생은 아홉 과목을 쳤어. 어떤 학생은 네 과목만 쳤어. 이런 학생들의 점수를 쭉 넣으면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온다? 평균과 합계를 구산, 적어도 평균값과 합계값을 구사, 구해서 나에게 다시 돌려주는 프로그램에서 음, 이런 박스를 만든다는 거죠. 이와 같은 박스를 만들어서 프로그램에서 활용하는 이 박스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함수.
그런데 여러분, 프로그램을 조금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오해하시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 객체 지향 언어, 객체 지향 언어, 즉 가장 대표적인 게 자바죠. 그 다음에 C샵, C 플러스 플러스 이런 언어들은 객체 지향 언어라고 부르고, 우리가 배우고 있는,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얘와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자바스크립트와는 아무 상관도 없는 프로그램입니다. 난립니다. 네, 제 컴퓨터가 자바스크립트 또는 C, 이런 언어들은 객체 지향 언어가 아닙니다. 이런 인터프리터라고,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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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절차적 언어라고 하는데, 이런 언어들은 클래스라는 게 의미가 없죠. 아, 물론 만들어 쓰려면 쓰겠지. 음. 이런 언어들은 여러분 우리가 함수라고 부르고요. 이와 같은 언어들은 우리 굳이 이걸 뭐라고 부르냐, 메써드라고 불러요. 그런데 왜 컴퓨터 프로그램 십 년을 해도 얘와 얘를 분간을 할 줄 몰라요. 그만큼 개념 없이 코딩만 하는 거죠. 음. 그게 달라요. 어떻게 달라요? 어, 방금 말씀드린 자바스크립트와 C와 같은 언어들, 즉 클래스가 주가 아닌 언어죠. 이런 언어들이 갖고 있는 함수는 방금 제가 설명했던 그대로입니다. 어떤 박스를 하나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박스 안에는 어떤 특정 기능이 들어있어서 어떤 무언가 행위를 여기다 밀어넣으면 그 기능들이 몽땅 실행되어져서 결과가 나온다. 이게 바로 함수예요. 그런데 여러분 C 플러스 플러스나 자바나 C샵 같은 객체 지향 언어는 조금 달라요. 에이, 똑같다? 아닙니다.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 객체 지향 언어는 여러분 모든 프로그램의 기반이 객체로 되어 있어요. 즉 프로그램 시작부터 클래스죠. 그 얘기는 이 객체 안에 포함되어 있는 메써드를 자꾸 사람들이 함수라고 부르는데 아니에요. 이걸 왜 굳이 메스, 얘는 이름이 다르잖아요. 이름이 어떻게 function하고 method가 같아요? 달라요. 왜 얘는 method라고 부르냐면 똑같은 기능을 설명합니다. 이 안에도 어떤 기능이 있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나 이건 누가 소유를 하냐면 이 특정 객체가 얘를 가지게 됩니다. 즉 어떤 개념으로 바라보면 되냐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런 거죠. 어떤 프로그램 하나가 있는데 여기 내가 더하기 사 하는 method를 만들면 얘는 모든 method를 다 누구나 사용할 수 있지만 이 객체는 이 여기 있는 이 메써드 객체 안에 포함되어 있는 이 method는 반드시 이 객체를 소유해야만 이 method를 호출할 수 있죠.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사실은.
네, 이 얘기를 제가 뭐 길게 할 건 아니고요. 오해하지 마시고 혹시 언어를 이것저것 좀 해보신 분들 중에 이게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개념을 잡으셨으면 합니다. 어쨌든 우리가 오늘 배울 자바스크립트의 함수는 이게 뭐냐면 이런 겁니다. 다시요. 함수가 뭐냐? 함수가 뭐냐? 음. 프로그램을 짜다 보니 자꾸 반복돼. 제가 계속 반복 얘기하죠. 반복, 반복. 프로그램 반복이다. 반복, 반복. 어떤 게 반복되냐? 아까 말씀드렸죠. 저희가 짠 프로그램 중에 성적 학생 시험 쳤어. 몇 과목? 뭐 일단 세 과목 치자. 하나, 둘, 셋, 세 개 쳤다. 이 세 과목 친 학생들의 뭐를 점수를 넣으면 어떤 결과가? 그렇습니다. 뭐 평균과 합계를 구해서 주는 그런 뭐 기능을 가진 뭐 박스떼기 하나 만들자 이거지. 이 박스 이렇게 만들어진 이 박스를 우리가 물어본다. 그렇습니다. 함수 function이라고 합니다. 자, 돌아오죠. 그럼 뭐, 뭐 한다? 자, 우리 지난주에 구한 거 봐봐요. 이거. 기억나요? 응. 그죠? 자, 그런데 처음부터 이걸 가지고 또 하면 여러분 너무 어려우실 거고요. 처음이니까 함수, 여러분 자바스크립트 함수 문법부터 먼저 한번 보죠. 자바스크립트 함수는 이렇게 씁니다. function 함수죠. 함수 이름. 함수 이름. 음, 뭐 할까요? 아까 우리 제좀 더하기 사부터 했으니까 add라는 함수 하나 만들어보자. 이렇게. 그리고 가로 열고 닫습니다. 그리고 중괄호를 열고 중괄호를 닫습니다. 자, 뭐냐? 여러분 제가 그림을 설명했잖아요. 어, 요렇게 처음에 요렇게 그렸잖아. 요게 박스떼기라고 생각하자고. 자, 여기다 무언가를 밀어넣으면 여기서 어떤 기능이 실행돼서 그 기능이 첨가된 내용이 이렇게 빠져나온다. 음, 이거를 프로그램적으로 설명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밀어넣는 얘, 얘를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여러분 매개 변수라고 부릅니다. 이거 우리나라 말, 이 영어로 치면 이 맞나? 어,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어떤 결과가 되어져서 마지막에 이렇게 바깥으로 빠져나와서 우리한테 다시 우리가 쓸 수 있는 상태에 다시 돌리면 이걸 우리가 이제 리턴 값이라고 부르죠. 즉 뭐냐? 얘가 하는 기능이 만약에 여러분 만약에 얘가 하는 기능이 더하기 사다 하면 삼이라는 값의 매개 변수 값을 주면 우리가 받을 리턴 값은 칠이 된다는 거죠. 음, 이런 반복되는 행위를 하나를 만들어 놓고 계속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돌아오죠. 무슨 얘기냐? 매개 변수는 어디다 쓰냐? 여러분 여기다 적습니다. 여기다. 그런데 이게 다른 언어와 조금 다른 게 여기 매개 변수에 여러분 데이터 타입을 스크립트는 자바스크립트는 데이터 타입에 연연해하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뭐라고 적냐면 그냥 이렇게 적습니다. 뭐라고? input 이렇게 적어볼까요? 아, 이건 좀 그런가?
in underbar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걸 가로 안에 적는 얘를 우리가 이제 매개 변수라고 부릅니다. 즉 박스에서 여기 들어가는 값. 그러면 자, 어떻게 한다고? 이 값을 받아서 어떻게 하자고? var. 여러분, 변수는 제가 지역 변수와 전역 변수 얘기는 또 함수 중간에 한번 하겠습니다. var하고 result라는 변수를 만들고 여기다가 얘가 준 이 값에다가 더하기 사를 하죠. 그리고 돌려줘야 돼. 어떻게? 아까 봤잖아요. <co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들어온 값을 사를 더한 다음에 다시 구멍을 빼줘야 돼. 이 역할을 하는 게 뭐냐면 리턴이라고 하는 겁니다. 리턴 얘를 던져줘야 되죠. 그래야 얘가 얘를 받은 값을 사를 더한 다음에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든 함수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냐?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마이크가 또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제가 빨리 조치를 취해야 되겠습니다. 좀 싸구려 사운드 카드, 유에스비 사운드 카드를 하나 쓰고 있는데 시간이 조금 자꾸 지 마음대로 이렇게 비거려 그려 되네요. 네, 죄송합니다. 자, 이어서 어쨌든 이 함수 어떻게 쓸 거냐 이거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이 함수 쓸까? 자, 여러분 나중에 이제 스크립트가 로딩 되는 것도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스크립트가 로딩이 되면 이 함수를 읽습니다. 내용을 실행하는 건 아니겠죠. 함수는 뭐 할 때만, 내가 부를 때만, 내가 콜 할 때라고 해요. 콜이라고 부르는데 함수를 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서 이렇게 한다 이거죠. add 하고 내가 박스에다 값을 넣어. 이렇게 하면 요 값이 어떻게 돼? 나한테 돌아와. 어떻게 돌아온다? 이렇게 해볼까요? var a는 이렇게 하면, 자 볼까요? 함수는 스크립트가 로딩 되면서 읽혔다고 보고 add 함수를 내가 실행합니다. 하면 칠이 들어갑니다. 칠이 어디로 간다? 박스 대기 칠 들어갔어요. 칠 들어오면 칠 더하기 사는 십일. 리턴 해줍니다. 십일로 들어온다고 요 함수를 불렀던 곳으로. 다시요. 잘 보세요. 칠이 갑니다. 칠이 들어왔어요. 칠 더하기 사는 십일이에요. 리턴 하면 어디로 오냐면 십일이 내가 함수를 불렀던 요곳으로 딱 들어오면서 요 자리에 십일이 들어옵니다. 그럼 요 십일은 어디로 할당된다? a라는 변수에 할당이 됩니다. 그러면 그 값을 화면에 한번 찍어보자 이거죠. 이렇게. 그럼 화면에 뭐가 찍혀야 됩니까, 여러분? 저장하고. 제가 이십 번이에요. Run as. 화면에 십일이 찍히면 되죠. 음.
네, 요렇게. 에, 그게 뭐야? 아니죠, 여러분. 이게 사실은 함수의 다예요. 자, 더하기 사를 해주는 박스떼기를 내가 만든 거예요. 그러면 자, var b는 나는 이번에 대신에 여기다가 십삼을 넣어볼 거야. 아, 이봐라. 난 찍으면 여기다. 칠 했더니 이또 욕 됐네. 이거랑 십삼, 십사 찍고 사던 십팔 또 또 여기다. 아, 싫어, 싫어. 욕하기 싫어. 현장에 가면 자꾸 학생들이 저한테 욕쟁이 선생님이라고 불러서 음, 강의할 때요. 네, B. 자, 여러분. 물론 요 사이에 말씀드렸지만 엔터키를 하나 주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죠. 아직은 우리가 배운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음, 저장, 돌아와, 엔터. 보세요. 에러가 났어요. 왜요? 여기다가 세미콜론 찍었는데 콜론 찍어놨어요. 에러가 날만 하죠. 음. 자, 결과 어, 보세요. 즉, 난 어떤 박스를 하나 제작해서 제작자, 아까 이 그림에서 이런 박스를 만드는, 이런 박스를 만드는 제작자가 있다 그랬잖아요. 컴퓨터 프로그램에서 함수를 만드는 제작자는 바로 여러분 컴퓨터 프로그래머죠. 그래서 내가, 제가 만든 이 박스, 첫 번째 우리가 함수를 만든 이 박스 뭐 하는 박스예요? 그렇습니다. 더하기 사를 해주는 함수죠. 어. 그리고 이런 걸 누가 하겠어, 그죠? 그렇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중요하죠. 자, 또 이 프로그램 전체에 나는 또 하나의 새로운 박스가 필요해. 어떤 박스? 두 개의 값을 곱해야 해서 곱해주는 함수. Multiple. 처음에 다 이런 예제 쓰잖아요. 네. in 뭐 하는 거니 너. 네. 이건 아니고요. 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 여기다 어떻게 하자고요? 두 개의 값을 에이원, 비원 이렇게 받을까요? 네, 두 개의 박스, 박스에 두 개의 값이 들어와요. 들어오면 var c, var result는 에이원 곱하기 비원. 음. 선생님, 여기 result 쓰면 또 써도 돼요? 네, 이걸 이제 우리가 이제 지역 변수라고 부르는데요. 나중에 제가 요거는 다음 시간, 다다음 시간쯤 되겠군요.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Result는 이런 경우는 함수 안에 변수를 선언하시게 되면 함수가 시작해서 함수가 끝날 때까지만 얘가 존재하고, 요 함수가 실행이 되면 얘는 메모리 다시 사라졌다가 다시 부르면 나타나기 때문에 얘는 요 지역 안에서, 즉 함수의 괄호 안에서만 생존한다고 해서 우리가 local variable, 즉 지역 변수라고 부릅니다. 이런 건 우리가 이제 전역이라고 부르고요. 뒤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턴 자, 두 번째 박스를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박스는 뭐 하는 박스다? 응, 봐. 뭐 C 할까요? 네. C는 여기 multiple 불러보자 이거지. multiple이란 함수를 call할 거예요. 어떻게? 두 개의 값을 줘서 오, 육 하면, 잘 보세요 여러분. 오는 어디로 가요? 요리로. 육은요? 요리로. 즉 오는 에이원에 전달되고 육은 비원에 전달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내려오면 두 개는 오 곱하기 육은 삼십 하고 리턴 하면 삼십이 어디로 옵니까? 일로 옵니다. 삼십은 C에 할당되겠죠? 그럼 삼십이라는 값을 누가 가져요? C가 가지겠다. 그죠? 네, 엔터키 하나 쳐놓고요. 화면에 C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 어, 저장. 결과. 네, 보세요. 삼십이로 찍혔죠. 어, 어. 그래서 함수, 함수는 뭐 하는 거다? 그렇죠. 컴퓨터 프로그램에서 어떤 특정 기능, 특정 업무. 함수가 뭐다? 반복 어, 특정 프로그램. 자, 프로그램에서, 뭐고, 폭, 프로그램에서, 네, 반복되는 특정 업무, 특정 기능을, 왜 이러냐? 특정 기능을, 음, 박스떼기 만들어 놓고, 박스떼기. <laughs> 박스떼기라는 말이 더 와닿지 않나요, 여러분? 음, 제 생각인가요? 네, 특정 기능을, 네, 모듈화라는 단어를 쓰는데, 모듈화 해놓고, 음, 해놓고 필요할 때마다, 네, 호출하여 사용하는 것. 이걸 우리가 굳이 정의하자면, 네, 함수라고 부릅니다. 어, 함수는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여러분? 그렇습니다. 함수 이름과 매개 변수를 가집니다. 그럼 이런 것도 만들 수 있잖아. 예를 들면 함수 하나 더 만들어 보자. 값을 주면 값 두 개를 줘. 자, 이번엔 어떤, 어떤 기능을 보냐면 값을 두 개를 주면 큰 값으로, 큰 값이 큰 값으로 작은 값을 나누어 그 결과를 화면에 출력하는 음, 기능을 가진 함수. 이걸 만들 수 있잖아. 만들어 봅시다. function.
나누기니까 divide라고 할까요? 일단. 자, 값을 일단 두 개를 받으래. 받자. 에이원, 비원. 똑같은 이름 써도 됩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다시 한번 제가 뒤에 이건 설명드릴게요. 이건 지역 변수라서 상관이 없습니다. 아, 저는 뭐 업데이트 자꾸 하라고 뜨네. 자, 보세요. 근데 뭐 그냥 두 개 나누는 에이원에서 비원을 나누라는 게 아니죠. 뭐해서 뭐를 큰 값으로 작은 값을. 그럼 어떻게 한다? 그렇죠. 조건문이 필요합니다. 어떤 조건문? 에이원하고 누가 더 커? 에이원과 비원을 비교해. 에이원이 더 커. 그럼 어떻게 해? 어, 자, 변수 하나 만들어. 봐. 왜? 아, 예, var, result 하나 만들자. 여기는 값을 뭐라 주나? 영. 왜? 결과값 아직 모르니까. result는 뭐, 에이원이 더 크다며. 어, 이렇게. 아니면, 아니면 뭐에서 뭐를 나눠? 그렇습니다. 비원에서, 아니면 비원이 더 큰 거겠지. 두 개밖에 값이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번에 뭐라고? 화면에 출력을 하래요. 화면에 출력을 하래요. 즉, 리턴해서 값을 돌려받으라는 게 아니고, 바로 그냥 화면에다가, 화면에다가, 어, 출력을 하래요. 여러분, 제가 비알을 먼저 주는 이유는 엔터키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음. 네. 하고, 화면에 그냥 출력을 하래요. 쌤, 리턴 값이 없어도 돼요? 어, 없어도 돼요. 없어도 돼요. Result. 이런 건 어떤 거냐면 이런 거죠. 굳이 예를 들어 드리자면, 뭘 넣으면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라 박스가 하나 있는데 이 박스가 뭐냐면 여러분, 후레쉬야. 후레쉬, 불 켜는. 그래서 내가 건전지를 넣고 여기 버튼을 딱 키면 그냥 불이 빛이 쫙 나오죠. 음, 이런 역할을 가진 박스 떼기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얘는 출력하면 끝이야. 그럼 얘를 부른다. 어디서? 밑에서. 리턴 값이 없으니 값을 받을 것도 없죠. 그냥 이렇게 이 함수는 부르면 끝인 거지. 어떻게, 어떻게? 자, 십삼, 팔. 값이 얼마예요, 여러분? 몰라. 계산해봐. 나도 계산 몰라. 값 한번 보자. 보면 알지? 어, 일 점 육이오네요. 네. 자, 그럼 이번에는 뒤에 값을 더 키워. 그럼 이십이 나누기 십삼이 되겠죠? 응. 십삼 나누기는 영 점 대가 되잖아. 소수점으로 갈 거고. 일 이하가 돼버리죠? 그렇죠. 이제는 뒤에서 앞을 나누게 된 게 맞죠? 네. 왜 이래? 네. 일 점 육구, 네, 쭉쭉쭉 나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함수가 뭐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함수는 프로그램에서 반복되는 특정 업무, 특정 기능을 굳이 모듈화라는 어려운 단어 안 쓰셔도 됩니다. 처음에 기초 배우실 때 나중에 모듈화라는 단어가 중요하긴 합니다. 모듈화 해놓고, 즉 박스떼기에 가다 놔놓고, 네, 필요할 때마다 그 박스를 쓰는 거죠. 그럼 이 안에 어떤 업무들이 필요해질 거예요. 그죠? 네, 여러분. 자바스크립트 생존코딩 자바스크립트 제십오 강 함수 첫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함수 여러분 조금 길게 몇 번 해야 되겠죠? 당연히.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그냥 함수가 대충 이런 거다 라는 정도의 얘기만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죠? 저희는 계속 이해를 가지고 갈 거예요. 어허. 이 안에 지금 계속 넣어드린 이것들 함수화, 모듈화, 즉 박스 안에 가둬놓고 뭐 똑같이 반복되는 게 막 보이잖아. 이 안에도 지금. 어. 네, 여러분 십육 강, 아 십오 강, 십오 강, 십오 강 음, 함수 첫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네, 곧 함수 두 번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존코딩이었습니다.